사도행전 십칠 장 저희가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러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 규례대로 저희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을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야 할 것을 증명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그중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과 권함을 받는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좇으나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에 어떤 괴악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케 하여 야손의 집에 달려들어 저희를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발견치 못하고 야손 및 그 형제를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가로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에 이르매 야손이 들렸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더라 하더이다 하니 무리와 읍장들이 이 말을 듣고 소동하여 야손과 그 사람들에게 벌을 받고 놓으니라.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대로 보내니 저희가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베레아 사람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보다 더 신사적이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므로 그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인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이 바울이 하느님 말씀을 베레아에서도 전하는 줄을 알고 거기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케 하거늘 형제들이 곧 바울을 보내어 내어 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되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기에 유하더라. 바울이 인도하는 사람들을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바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 속히 오게 하라는 명을 받고 떠나니라. 바울이 아덴에서 저희를 기다리다가 온 성에서 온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이 분하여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강간한 사람들과 또 저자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비구레오와 스도이고와 스도이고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혹은 이르되 이 말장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뇨 하고 혹은 이르되 이방 신들이 전하는 사람인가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 예수와 또 몸의 부활 전함을 임함이로라. 붙들어 가지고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우리가 너의 말하는 이 새교가 무엇인지 알 수 있느냐? 네가 무엇을 이상한 것을 우리의 귀에 들려주니 그 무슨 뜻을 알고자 하노라 하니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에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서로 새로 내는 것을 말하고 듣는 이외에 달리는 시간을 쓰지 않음이로라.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성이 많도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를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coughs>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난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유를 지으신 지으신 신께서는 천지의 주시니 손으로 지으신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신 것이 아니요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자이심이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거하게 하시고 저희를 저희의 연들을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하나시었으며 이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혹 더듬어 찾아 발견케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 멀리 떠나 계시지 아니하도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가동하며 있느니라. 너희 시인 중에 어떤 사람들이 말과 같이 우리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이와 같이 신을 소생이 되었은즉 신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알지 못하던 시대에 하나님이 허물치 아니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서 어디든지 사람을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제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저희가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혹은 기롱하고 혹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이에 바울이 저희 가운데서 떠나매 몇 사람이 그를 친하여 믿으니 그중 아레오바고 관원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아멘.